토트넘이 인종차별 반대 캠페인 소식을 올렸어. 거기엔 리펠리 초등학교를 찾은 텔의 사진이 올라왔지. 분위기가 따뜻했는데 그 밑에 익숙한 이름이 딱 보였어. 손흥민이었어. 댓글에 우리 모두 너를 응원해라고 남겼거든. 진짜 짧은 말인데 묘하게 울림이 있었지. 다들 그 의미를 바로 느꼈을 거야. 생각해보면 텔도 지난 여름에 진짜 힘들었잖아. 슈퍼컵 승부차기 실축 이후로 SNS에 악성 댓글이 쏟아졌거든. 그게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인종차별이었으니까. 그때 토트넘도 공식 성명을 냈어. 혐오에는 자리가 없다 면서 강하게 경고했지. 근데 그 뒤로도 텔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상처를 숨기고 있었대. 그래서 이번 캠페인이 더 특별했던 거야. 텔이 아이들 앞에서 직접 용기와 나눔을 말했거든. 본인도 겪었던 일을 담담하게 이야기했어. 아이들한테 유니폼을 선물하며 웃는 텔, 그 표정이 진짜 밝더라. 이게 내가 줄 수 있는 것? 이라며 미소 지었대. 손흥민도 그 모습에 마음이 움직였을 거야. 손흥민도 토트넘 시절 인종차별을 여러 번 겪었잖아. 그래서인지 그 짧은 댓글에 모든 감정이 담긴 듯했지. 말보다 진심이 느껴졌어. 그리고 텔이 남긴 답글 하나. 사랑해. 그 한마디로 둘의 관계가 설명되더라. 과연 이런 따뜻한 축구 요즘엔 얼마나 볼 수 있을까?